킨 거야? 어?
근데 이게 늦게 켜진다고.
어.
와, 저 커피는 써갖고 못 먹겠어. 써갖고.
원두커피인가 보지.
그러니까 원두 저거 써갖고 못 먹겠어. 지금 방송 되나 봐.
아니, 안 돼.
안 되죠?
어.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여행
누구 들어왔어? 어, 된다, 이제 지금.
2일차. 목소리 좀 낮춰서. 부산여행 2일차입니다. 오늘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여 부산 여 전철 타고
뭐야?
끝에서 끝까지 안 가보려고. 그런 여행이야. 어이, 좀, 인연도 만나고, 그제? 우연한 인연도 만나고, 그래갖고 첫사랑도 이루고.
자기가 뭐 된 여자라? 자기가 뭐.
원래 첫사랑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야. 내 마음의 첫사랑은 없거든. 오늘 그 전철 타고 첫사랑 만나러 갑니다.
아이고야, 꿈도 야무지시네.
여기, 학부모들, 내 이야기 잘 들으라고, 학부모들. 여기 부산이 6.25 사변과 일제시대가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이런 데 와서 대한민국의 역사를 가리키고 조상의 정신을 가리켜야 애가 똑바로 큰다고. 뿌리 없는 나무가 없듯이, 그제?
얼, 얼.
뿌리 없는 나무가 없듯이, 지금 그 요즘 애들이, 요즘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너무 얼빠진 정신이 없는 소리를 자꾸 한다고. 지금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게 어떻게, 성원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대한민국이 만들어졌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랄까요? 6.25 사변 일제시대 때 일본에 강제 징용가고, 6.25 사변 때 학도군들이 피를 흘리고 지킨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잘못 알고 있는 게, 정치는 좌파 우파 나눠지는 게 정치가 아니야. 전라도 경상도를 왜 따지는데, 이 작은 나라, 이 작아 빠진 나라에 우리나라가 그제 정말로 이 색깔론이 강한 나라인 게, 색깔론을 누가 다 만들어냈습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 다 만들어낸 게 색깔론이라고. 그 색깔론에 지금 휩싸여 갖고 놀아나는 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고, 이런데 부산 같은 데 와갖고 역사 탐방하고, 그 우리나라 독립군들, 그러면 6.25 사변, 여기 6.25 사변 부산을, 6.25 사변 때 부산을 못 지켰으면요, 우리는 벌써 공산국가라. 근데 지금 뭐 부산 같은 데 와갖고, 그죠? 여기 부산 와보면 거의 다 외국인들밖에 없어요.
어우, 중국인들 엄청.
중국인들이 거의 판을 치다시피 하고 있다고.
네, 아침에 중국말 들고 깨야 되니까요.
근데 정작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우리 그 어린 애들은 부산 이런 데 오면 바닷가나 구경하고 자갈치 같은 데 가갖고 횟집 가갖고 맛있는 거 먹고 그게 여행인 줄 착각을 하고 있다.
여기 잘 나오네. 안녕하세요. 아, 아니 근데 여기 중국 아이들도 엄청 많네요.
부모들이. 여기에
그 젊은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 젊은 사람들하고 애기들하고 엄청 많이 다녀요.
내가 부산을 좋아하는 이유가, 부산은 여기가 일제시대와 6.25 사변이 공존하는 유일한 도시라니까, 어찌 보면.
네. 우리 좀 전에 저기도 봤어요. 근대 1918년, 아니 1918년도 건물, 예, 저기 무슨 은행?
근데 근대사, 건물,
아니 금방 보고도 금방이죠.
한국은행, 부산 한국은행.
예, 예, 예. 부산 본점.
그하고 여기 보면요, 여기가 지금 중구인데, 중구 여기 보면, 그 도시락 폭탄 던져 있는, 일제시대 때 파출소에 도시락 폭탄 던졌는 그 장소도 있다고. 그러고 여기 부산이 유달리 역사박물관이 많아.
아, 그러니까 그거 중국 그래갖고 저희가 요번에 저번에 그거 알고 요번에 또 다시 온 거예요.
역사박물관이 많다고.
요번에 좀 세세하게 보고 싶어가지고.
원래 내가 부산 자체를 좋아해요. 그리고 원래 부산에서 내가 강연을 많이 했다고, 옛날에.
우리 오죽했으면 부산이 좋아서 1년 동안 산 적도 있어요.
여기 부산이, 그제, 만약에 6.25 사변 때 부산이 함락됐다고 생각해보라.
연고도 없는데, 예, 아무런 생각만 해도 아득하지, 아찔해지.
그러면 우리는 지금 김정은 모시고, 그하고 원래 이 전쟁이 나면요, 그죠? 제일 처음에 그 죽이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자본주의자들하고 그 다음에 뭐 교육자들 1순위로 다 죽인다고.
아, 그리고 저는,
내가 1순위로 죽었지.
아, 그리고 오늘 그 유아교육이 처음 그렇게 발달된 데가 요 부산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처음 알았어요. 아, 부산에 대해서 알도 알도 재밌는 게 많네요. 아, 역사적인 사실이.
그런데 지금 더 문제인 게 이 부산에도, 그지? 부산의 땅도 지금 외국인들한테 겁나게 넘어가고 있다는 거야.
어우, 중국 사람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치에 신경 쓸 때가 아닙니다. 지금 경제가 엉망이 되고 외국인들이 지금 돌아갖고 우리나라에 땅 사놓고 건물 사놓고 하는 거 보라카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자식이 됐든 손자 손녀가 됐든 외국인들한테 지금 월급 받고 외국인들 밑에서 일을 해야 되는 시대가 온다고. 그때 이게 전쟁보다 더 무서운 게 자본 침략이라고. 자본 침략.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정치로 이렇게 시끄러울 일이 어디냐고. 지금 우리나라 빚이 얼마인 줄 압니까?
우리나라들 사람들끼리 싸우다가 어? 엉뚱한 사람 좋은 일 하게 생겼어 진짜 이러다가는.
극하고 그 법이라 하는 거는 그제 자국민을 보호하는 법을 많이 만들어야 되지 외국인한테 퍼주는 법을 많이 만드는 게 그게 정치인교. 지금 그 외국인들이 그 우리나라에서 그제 겪는 느끼는 혜택이 지금 24가지가 돼요. 24가지. 24가지가 어떤 혜택인지 한번 찾아보시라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분열을 해갖고 그제 여야가 분열을 해갖고 싸울 때인지. 지금 뭐 의료보험비 같은 거, 복지 혜택, 부동산 그 혜택, 그거 외국인들한테 훨씬 더 줍니다.
아니 뭐
지금 우리나라가 그 우리 자국민이 집을 살 때는 대출이 거의 안 돼요. 그런데 외국인들한테는 집을 살 때, 건물을 살 때 70%까지 대출을 해준다고 은행에서. 그게 외국인 특별법이 있다니까요.
아니 근데 이상한 게 시청자 그 수가 뭐 60몇 갔다가 뭐 30몇 갔다가 왜 이렇게 폭이 커?
뭐가?
시청자 수가 막 60몇 갔다가 70몇 갔다가 뭐 30몇 갔다가 이렇게.
들어왔다가 뭐 마음에 안 들면 나가는 기고 그런 게지 뭐. 그 언론에는 자유가 있듯이. 왜간에 그 기회 되시면 부산 여기가 그제 이 구석구석 볼 데가 많아요.
갈 데가 우리가 지금 동구는 웬만하게 흩었고 지금 이제 중구를 왔는데 중구 말고도 또 갈 데가 또 많을 거 아니에요.
갈 데가 많아. 여기가 의해 보면 역사를 알기에는 부산만큼 좋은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군데 한 군데. 예. 뭐 저희는 또 뭐 역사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니까. 예. 그래서 저번에도 중구
지금 또 나는 내 제자들한테 한국사를 가리키고 있다고.
음. 저희 자식들도 다 한국사는 다 가르쳤고, 예.
가고 내 자식들도 다 한국사를 하고.
한국사는요, 한번 따면 자격이 평생 자격이기 때문에 한국사 자격이 의외로 쓰이는 곳이 많아요.
그리고 한국사를 알아야지, 예, 우리나라에 대한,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정체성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니까.
의외로.
그리고 특히 이제 외국에서 저희 아이들은 외국에서 유학을 시켰기 때문에 예, 특히 더 공부를 시켰죠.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흔히 이야기가 얼이 빠졌다 그랬잖아. 얼 빠졌다 그랬잖아. 얼이 뭡니까? 정신이라고. 정신이 빠지면 뭡니까? 정신병자인데.
응? 희연님 어서 오세요.
그 희아님, 그거는 이제 외국인 특별 전형이라 해갖고 대학교에 입시 제도에 그지?
예.
외국인 특별 전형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희연님, 그거는.
그거를 이용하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외국을 가도 있지 않습니까? 외국인 특별 전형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 제자들이 그제 북경대학교나
따로. 음. 칭하, 복단대,
칭화대학교 이런데 내가 넣는 이유가 외국인 그거는 있다고.
예.
그러고 지금 우리나라에 공자 아카데미라고 있습니다. 공자 아카데미. 근데 공자 아카데미 그런 거는 두라도 그 우리 그 공자 아카데미가 순수하게 뭘로 세워져, 그 전놓고면 중국 자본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근데 공자 아카데미는 잘 이용을 하면 우리한테는 이득이 되는, 오히려 그게 공자 아카데미에서 그제 유학 자금하고 그제 이런 게 장학 혜택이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장학 혜택 같은 거.
근데 왜 공자 아카데미가 우리나라에 들어와놓으면요, 중국어를 전 세계에 퍼뜨리려고 우리나라에만 공자 아카데미가 있는 게 아니야.
미국에도 있고, 예, 다 있어요.
전 세계에 다 있습니다.
미국에도 많고.
전 세계에. 왜 전 세계에 공자 아카데미를 세우기 시작해 놓고 뭐, 그지? 중국어가 제2의 중국어가 되기를. 그러니까 그 마왕님, 우리는 그런 게 간첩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 우리가 정말로 대한민국의 간첩이 그렇게 많다 하면요, 우리나라 그제 보안이나 우리나라 정치가 잘못됐다는 거야.
근데 공자 아카데미에서,
왜 간첩이 그렇게 많을 때까지 우리가 막지를 못했냐, 그걸 따져야 되는지. 지금 간첩이 만약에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이 퍼져 있다 그러면 우리나라 보안에 더 큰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 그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반성해야 될 문제입니다.
아, 미국에 있는 공자 아카데미 거의 문 닫았어요? 그러니까요, 희연님.
희아님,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문제지.
그게 누가 만든 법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지하는 국회의원들이 다 만든 법입니다.
외국인들이 그런 법을 만들 수가 없다고. 그걸 누가 만들어 줬냐는 거야. 그게 정치하는 애들이 그렇게 다 만들어 준 거고 문을 그렇게 열어준 겁니다. 그래 놔놓고 지금에 와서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클 게 없다니까. 지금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정치가 이렇게 싸우고 그제 탄핵시키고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을 한번 보라카요.
나는 좀 나가 있을게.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 노년이 편한 대통령이 단 한 명도 없었다니까요. 그러고 지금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분열하는 것 자체를 지금 중국이나 외국에서는 훨씬 더 좋아할 거라고. 왜? 그 정도의 빈틈이 보이니까. 좀 이따가 밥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밥 먹으러. 그러니까 우리가 틈새를 보이면 보일수록 우리한테는 손해입니다. 손해. 지금 손님이 와갖고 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방송 킬 수 있으면 그때 가가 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갑니다. 고맙습니다.